부추.
고양이 음악 들려준다고 <laughs> 아빠가. 난생 처음 칠십일 년 만에 칠십이 년 만에. 거기 앉아서 한번 해봐. 앉아서. 거기 저만침 앉아봐봐. 저만침 거기서 앉아서 쳐다보고 지 놀게. 안 그러면 그 하얀 의자에 앉아. 원래 그렇게 앉아서 하거든 그거.
음!
간이 어떠냐?
딱이야, 딱.
딱.
음.
이거 저녁이야 거의.
에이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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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낑낑낑 짝짝꿍 짝짝꿍.
밥을 조금 볶아주면 어떻겠어?
밥을 좀 볶아 먹는다고.
볶아주면 어떻겠냐고. 잘 나오네?
이렇게 떼가지고.
손 씻고 나온 거 알지, 언니?
밥을 볶아달라는데 밥을 안 볶아주면 되나? 응?
어제 클라이밍 안 구경을 시키려고? 방에 내 베개를 어디 갔어? 응? 방에 내 베개 잘.
알았어.
덕배야, 그거 청소할 건데? 좀 이따 비켜줘.
잠이 와서 힘이 하나도 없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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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, 털복숭이야. 이 털복숭이야. 털복숭이, 털복숭이, 털복숭이.
아휴, 간지러 힘들어라.
덕배야, 덕배야, 저거 뭐야? 할머니 왜 저래?
도망갔어?
아니, 지켜보고 있어.
이리 들어와, 이리 들어와, 이리 들어와. 까꾸. 헤헤헤헤. 까꾸. 눈 깜빡거리지 말고 매매하지 마, 임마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도망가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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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디 갔노?
바둑에 대한 어떤 의지, 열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준비된 뭐 사 세대 일 인자네요. 우에노 선수도 이렇게 자매 기사로 유명합니다. 동생이 우에노 리사 선수인데요. 자, 두 자매가 또 바둑에.
안 돼!